여기 보면 밑에 보면 이런 말을 해요. 자, 조금 당겨주시면 이 차 대전 후에 신생국이 백사십구, 백사십 개국이에요. 그런데 산업화와 민주화의 민주화로 성공한 나라가 유일하게 대한민국이에요. 개혁을 하고 이런 걸 통해서 나라를 바꿔놓은 사람이 누구냐? 이승만 대통령인데 이것이 아무리 잘하려도 뭐가 되냐? 국민을 깨워야 될 거 아니야. 다음으로 넘겨서 보십시오. 다음으로 넘겨서 보면 자, 같이 읽어봅니다. 이게 이제 부입, 부입, 부입부, 빈입, 빈입 그게 달했을 때 이승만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전국을 통틀어 양반은 천분의 일도 못된다. 나머지 구백구십구는 모두 그 양반들 위해 사는 사람들이다. 그러니 실로 나라에서는 천분의 구백구십구는 다 잃어버리고 앉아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. 이게 무슨 얘기냐? 한 일 퍼센트를 위해서 구백구십구 퍼센트가 어? 이렇게.